여러분 안녕. 안녕. 어, 나의 자손들. 어, 근데 오늘 영상은 많은 사람이 보면은 사실 좋겠어. 내 개인적 욕심이지만 오늘은 오늘부터 일 일에 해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봤으면 좋겠어. 오늘부터 일 일은 사실 모든 연애 기간의 그 하이라이트지. 이제서부터 어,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한 날이잖아. 이거는 정말 인생 최대의, 내가 이때까지 살아봤었을 때 인생 최대의 수혜 기간이야. 수혜 기간. 왜 수혜 기간이냐면 요 기간만큼은 정말 진심 먹는 게 귀찮고 먹는 생각도 안 들고 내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조차 몰라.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아무런 짓도 안 한 것 같은데, 다이어트에 대해서 아무런 짓도 안 한 것 같은데 유일하게 살이 확확확확 내려. 그거하고 똑같은 의미로 반대로는 속 끓는 거, 속 뒤집어지는 거, 뭐라 그러지 그걸 갖다가? 어? 하여간 그런 때도 살이 확확확 내리잖아. 뭐 장 트러블이 있거나. 하여간 근데 그런 때도 살이 내리는데 이거는 정말 긍, 긍정적인 의미로 무슨 짓도 안 했는데 살이 확확확 내리고 점점 점점 이뻐지고. 그런데 정말 요때만, 요 기간만 그런 아주 미스테리하고 아름다운 일이 벌어져, 인생에서. 근데 조금 이제 안정기에 접어들거나 정말 생활화가 되거나 어, 적응이 되면 이제서부터 뭐 그냥 그대로 자기 성적표 그대로 받지. 먹는 것, 먹는 건 뭐 먹는 대로 살찌고, 어, 신경 써도 살이 안 빠지고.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아름다운 진짜 이런 수혜 기간, 너무나 감사한 이런 수혜 기간이 너무 단물만 있잖아. 단물만 있는 그런 수혜 기간에 약간의 밸런스를 맞추려고 그래. 자, 어, 오늘부터 일 일인 사람들은 서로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오늘부터 일 일 하는 순간 이 두 가지도 플러스로 같이 곁들여주면 약간의 그 밸런스, 그 수혜의 밸런스가 맞춰진다고 생각하는데, 자, 첫 번째가 그거야. 첫 번째는 이 모든 게 사실은 전화로 이루어지거든. 자, 이 모든, 이 모든이라는 건 연애에 관한 일이야. 이렇게 싸우고 오늘부터 일이 되고 이제 헤어질 수도 있고 뭐 사랑의 결실을 맺을 수도 있고 이런 거에 대한 모든 게 다 전화로 연결되는 일이야. 핸드폰 전화로 연결되는 일이어서 이거하고 관련된 거를 얘기해 주려고 그래. 첫 번째는 서로한테 전화를 받을 때, 아, 전화를 걸 때, 전화를 걸고 받을 때 시작할 때 그러는 거야. 받, 받는 사람이 애칭으로, 둘만의 애칭이 있을 거야 분명히. 살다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면은 서로 간에 애칭이 있어. 너무나 자연스럽게 생긴 애칭들이 있을 거야. 예를 들면 뭐 둘의 이름의 첫 글자만 된 뭐 이런 애칭이라든지, 뭐, 뭐 둥가둥가 한다든지, 띠띠빵빵은 옛날 거고, 하여간 요즘 세대를 못 맞춰서 어, 통통 통통구리 구리구리 땡땡 한다든지 뭐. 그, 근데 되게 단순해야 되고 그 말이 너무 어렵지 않고 단순해야 되고 어, 받을 때 약간은 애교 베이스로, 애교 베이스가 되게 중요해. 애교 베이스로 되게 심플하게 킬포는 다른 사람 앞에서 하기가 조금 민망해야 된다는 거야. 다른 사람 앞에서 하기에는 되게 약간은 민망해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해. 깔린 내면에는 이게 있지. 그런 애정 어린 그런 거는 살짝 애교 베이스라는 거. 애정이 서로 간에 쌓여진 애정이 바탕이 되는 거야. 서로 조건 봐가지고 서로 정말 진지한 만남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선 비슷한 걸로 이렇게 어른들끼리 조건 맞춰가지고 집안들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어 뭐 결혼 업체에다가 자기 그거 프로필하고 어떤 상대를 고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난 입장은 그런 애교, 애교성이랄까? 그렇게 연인들한테만 국한된 그런 거를 나눌 시간도 없고 되게 하기도 민망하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기본적으로 별로 권하지는 않는다는 거야. 애교 베이스가 없는 그런 둘의 관계에서 결혼까지 가는 거? 그냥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결혼 하지 마. 얼마든지 너희들이 사는 세상은 분명히 혼자 살 수 있거나 그런 게 베이스가 갖춰져 있을 거야. 왜 그런 거를 하고 살아? 왜 그렇게 억지 결혼을 하고 살아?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그 둘의 그걸로 대화로, 대화로 전화를 받을 것. 저는 애교 못해요. 저는 애교 못해요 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애, 그 애교가 그 사람한테 되게 민망해. 싫어. 그런 거 나 해본 적 없어. 하고 자기 고집 피울 생각이거나, 아, 고집이란 단어는 좀 그렇다. 어, 한마디로 애교가 어색한 사이하고 구태여 뭔가를 나눈다는 건 애교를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어, 그 어색해. 사실은 자기 내면의 소리일 수도 있거든. 어, 근데 왜냐면 누군가한테 우리는 사랑받고 싶은, 누구든지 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을 텐데, 어쨌거나 그 애교가 되게 어색한 그런 사이끼리 일부러 결혼하거나 그러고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어쨌거나 애교라는 거는 그 가족이나 이런 사람 이외에 이거를 쓰는 거는 사실 그것처럼 꼴보기 싫은 일도 없는 것 같아. 상사한테 아니면 뭐 정말 자기한테 일도 관, 아, 일도 관심 없는 사람한테 애교를 부려서 뭔가를 그 순간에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그런 애교처럼 내가 봤을 땐 되게 꼴보기 싫은 게 없는 것 같거든. 그런데 차곡차곡 쌓여져가는 어떤 사람과 내가 관심 있는 사람과 이성과 차곡차곡 쌓여져가는 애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나는 강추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 애교라는 거는 내가 생각할 땐 그래. 한 그 세종대왕께서 내려주신 굉장한 그 우리 국어만의 스핀오프야. 어. 음, 영어 같은 경우에 영어 같은 경우에 애교를 본 적 있어? 나는 그 영어가 영어 예를 들면 애교 애교 어, I, I'm waiting. I'm waiting. 전화 걸어서 예를 들면 뭐 전화는 떼놓고 I'm, I'm still waiting. Treat me a 띠드버거. Treat me a 띠드버거. twenty-four hours not enough um, for thinking about you. 뭐 예를 들면 요런 식의 그 영어를 억지로 내게 애교스럽게 해봤지만 요런 거 영화에서 본 적 있어? 영화는 실현 가능한, 아니면 실현 가능하지 않을지 몰라도 어, 그런 거를 최극도로 보여주는 그 영화에서조차도 나는 이런 영, 영어의 애교, 애교 버전은 본 적이 없어. 일본어는 너무나 애교 베이스잖아. 그 언어 자체가 여자들이 쓰는 그런 경우에는 너무 애교 베이스여서 솔직히 너무 애교가 남발 위주라고 생각해. 그래서 도리어 희소성, 그 희소의 가치가 없는 것 같고, 우리나라는 정말 그 약간 카리스마 있게 이렇게 터프하게 쓰다가 자기 연인하고 만났을 때 애교스럽게 변하는. 어쨌거나 외국 같은 경우는 언어가 정이 없잖아, 영어가. 외국이 마, 심적인 정이 더 많을지는 모르는데 어마어마한 상황에서 사람을 구해줬는데도 나같으면 어, thank you, thank you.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우는 thank you so much, so thank you very much는 들어본 적이 없어. Thank you very much 들어본 적 있어, 영어에서? 들어본 적 없어. Thank you so much도 들어본 적이 없다? 그냥 thank you야. 아무리 뭐 좀비 세계에서 구해줘도 그냥 thank you다? 너무 정없지 않아? 어쨌거나 우리나라의 이 국어는 애교의 그 아름다운 미학이 있다고. 그 세종대왕님, thank you, thank you 세종대왕님, thank you so much. 두 번째 경우는 아 전화를 받을 때, 전화를 다른 사람이 왔을 때 받는데 같이 있는 공간, 여친 남친이 같이 있을 때 상대방 외부에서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전화기를 평소에는 우리가 그러지, 그냥 평소에는 전화 받을 때 어 잠깐만 이러고 나가서 받잖아. 어 잠깐만 이렇게, 어 잠깐 이렇게. 근데 오늘부터 일인 사람의 그 파트너끼리 같이 있을 때는 누구한테든 전화가 왔을 때 여기서 전화를 받고 시작하고 나가는 거야. 이게 키포인트야. 여기에서 전화를 받고 어 김 부장님, 어 웬일이세요? 나간다든지, 어 누구야? 어 진짜 오랜만이다. 그렇게 시작하면서 시작하면서 나가는 거야. 근데 어 이거 시작하면서 이게 받으면서 나가면서 잠깐. 왜냐 내가 이 이게 두 번째 포인트인데 이걸 내가 왜 그러냐면 내가 이 영상을 찍게 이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된 그게 왜 그러냐면 나도 나이가 많지만 사랑에 대한 건 되게 많은 걸 해봤어. 양다리. 그러니까 양다리라는 단어는 물론 있었었지. 옛날에는 있었었는데 그 다음에 모든 지금 벌어지는 모든 사랑에 대한 어떠한 것들이 다 옛날에도 있었어. 하지만 용어는 그때 없었다는 거야. 어, 뭐가 있었었냐면 양다리는 있었었는데, 양다리는 있었었는데 예를 들면 오버랩이라든지 환승이별, 뭐, 어, 뭐 어장관리, 뭐 이런 거는 용어가 없었어. 그런데 어떤 사이즈는 달랐는지 몰라도 그런 모든 걸 하고 있었다는 거지. 나도 뭐 아까 양다리든 조금씩은 다 해봤다는 거지. 어, 살다 보니까 의도하거나 나의 인성하고 상관없이 그런 일이 겹치더라고.
오버랩, 환승이별, 어장관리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야. 나도 다 해봤어. 그런 거 해봤는데 내가 직접 해봤을 때 솔직히 어떤 사람을 만나고 있을 때 누군가와 썸을 타는 일도 있더라고. 그랬었을 때 모든 게 다 전화기에서 비롯되는 것 같아. 전화기에서. 전화가 왔을 때 정말 긴장해가지고 다른 데서 받아. 그러니까 어, 뭐, 누가 왔을 때는 내가 일부러 안 받거나 나중에 한꺼번에 문자를 봐야지. 계속 무시하거나 아예 전화기를 꺼놓거나. 그런데 같이 있을 때 왔을 때 약간 당황하면서 잠깐만 이러고 나서 받더라고 내가. 그런데 정말 뭐 찐사랑이라면 너무 참 우습지만 정말 정말 올인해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정말 그랬을 때는 그 사람 앞에서 내가 전화를 받을 때 받을 때 어, 잠깐만 해가지고 받는 것조차도 귀찮아. 이 사람하고 떨어지고 싶지도 않아. 그래서 이 자리에서 그냥 받게 되더라고. 이게 뭐 썸 타는 사람일 수도 있고 내가 조금 관심이 있어서 찝쩍대는 상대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조금 이렇게 깔아놨던 경우일 수도 있고 그냥 이, 귀찮아서 이참에 이 사람도 굉장히 나를 이 상대방이 나를 누구지? 왜 전화인데 갑자기 나랑 있다가 받지? 뭐 이런 의구심조차도 싫은 거야 내가. 그래서 그냥 이 자리에서 전화를 받게 되더라고. 이 자리에서 전화를 받아 이참에 그냥 나도 귀찮으니까 이참에 다 잘라버리리라. 아 그래서 이렇게 전화를 받게 되더라고 내가. 그래서 어 왜? 아 나 아예 지금서부터 어? 바쁠 예정이니까 전화 걸지 마셈. 하고 전화를 끊어버린다든지 이렇게 이 자리에서 그냥 계산을 끝내버리고 싶은, 귀찮으니까 구구절절 하지 않고 그냥 어차피 남자 목소리도 들리고 누구야? 하는 소리도 들릴 거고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그냥 끝나버리고 싶어가지고 여기서 다시 전화를 그냥 받아버리게 되더라고 일부러. 그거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내가 이 두 번째 영상을 만들게 됐어. 그런데 내가 찐사랑을 만났을 때는, 내가 찐사랑이라고 생각했었을 때는, 그리고 내가 그 사람한테 찐사랑으로 어, 되고 싶었었던 욕심이 생겼을 때에는 에는 사람이 달라지더라고. 완벽하게 사람이 달라지는 게 전화가 왔어. 중요하지 않은 사람 같은 경우는 전화 아예 안 받더라고 내가. 전화를 받지도 않고 전화를 꼭 받아야 되는 입장이면은 그냥 모든 걸 그 사람 앞에서 받더라고. 그냥 가릴 이유도 없고 내가 가리는 것도 싫고 그 사람이 내가 이렇게 숨어서 다른 데 가서 받는 것조차 자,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하는 게 싫어. 나는 너만 바라보고 있는데 나는 너가 서로 찐사랑이길 원하는데 어디 가가지고 이렇게 비밀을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것 자체가 싫더라고. 그래서 그리고도 어떤 아까 같이 말한 것처럼 뭐 양다리라든지 환승이별이라든지 어 무슨 뭐 오버랩이라든지 어 오버랩 그런 사이가 만약에 있다고 있었었다 그러면 있었었다 그러면 그 사람 앞에서는 아 잘 됐네 이참에 이거 다 그냥 약간 그거 다 드러내가지고 다 정리해버리고 싶더라고. 다 그냥 끊어버리고 싶은 생각뿐인가. 그걸 유지시킬 놓는 게 아니라 그것도 되게 되게 에너지가 많이 나가는 일이더라고. 그래서 그걸 다 이참에 끊어야겠다. 어 남자 소리 다 들리고 어 누구야? 어 누군데? 하는 소리가 다 들리고 그러니까 이참에 끊어 끊겠다고 생각해서 그냥 다 그 자리에서 전화 받아가지고 어 나 바빠.
어, 나 지금 어, 통화할 생각 없거든? 뭐 앞으로 전화 안 해줄래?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다 그냥 보는 앞에서 일부러 보란 듯이 일 수도 있고 다 끊어지게 되더라고. 한마디로 어, 두 번째, 두 번째 키워드는 뭐냐면 아까 첫 번째는 둘이, 둘이서 통화하는 때를 얘기하는 거야. 둘이 통화를 시작할 때. 두 번째 키워드는 둘이 있을 때, 아니면 저쪽 자리에 또 다른 자리에 있었더라도 하여간 둘이 있었을 때에 전화를 받을 때의 매너를 얘기하는 거지. 제일 좋은 건, 제일 좋은 거는 사실 받지 않는 거지. 어, 제일 받지 않는 거지만 사실은 계속 뭐가 울리는데도 이렇게 보고 안 받는 것도 사실 웃기잖아. 사실 뭐가 조금 뭔가가 약간 좀 약간 무슨 오해를 할 수도 있잖아. 원치, 원하든 원치 않든. 두 번째는 어, 어 그런데 이거를 전화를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찐사랑일 때도 다 이 자리에서 그냥 다 전화를 그냥 받게 되더라고. 근데 약간 속으로 뭔가 캥기는 게 있으면 나가더라고. 나가서 잠깐만, 둘만 있는데도, 딱 둘만 있는데도 나가서 전화를 받게 되는 거야. 이 사람 들으면 안 되니까. 큰일 나니까. 어, 그러니까 두 번째 키워드는 뭐냐면 다 이 자리에서 그냥 받는 거야. 그 짧게 끝나는 거지. 짧게. 어, 뭐, 어, 어? 이 자리에서 받는 거지. 전부 다, 다 모든 통화를 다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더라고. 내 경험을 보니까 그래. 찐사랑이니까, 찐사랑인 경우엔 뭐 사무실에서 오는 전화, 집에서 오는 전화, 친구한테 오는 전화 다 그 자리에서 전화 받지. 그리고 그 사람도 뭐 특별히 다른 데 할 것도 없어. 그냥 나랑 있지 않으면 그냥 멍하니 있는 거기 때문에 다 그냥 이 통화하는 것도 우리들의 그냥 일상인 거야. 그래가지고 전화를 받을 수 있더라고. 뜨끔하는 전화가 왔다 하더라도 아, 이때 전화, 이때 그냥 정리해버려. 그리고 전화를 내가 받더라고. 그전에는 안 그랬거든. 어, 그런데 어쨌거나 근데 다른 사람도 있고 다른 사람도 있고 그래서 전화를 받아야 될 때에는 적어도 나의 파트너가 나의 어, 이성 친구가 있을 때, 파트너가 있을 때는 여기서 전화를 받고 여기서 전화를 일단 밀어서 받고 나 여기서 이제 일단 그러면 처음에 처음에 용어는 개시를 하겠지. 예를 들면 이 사람한테도 어 둥가둥가 그러고 나가봐. 그러면 이 사람은 딴 사람하고도 오늘부터 일일이 진행 중이었다는 거야. 아이엔지 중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시작은 하고 나가면서 전화는 받을 수 있다는 거지. 적어도 이 사람한테 첫 멘트는 알려줄 수 있는 거지. 누구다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거지. 어, 그러면 적어도 아, 양다리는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 용어를 할 때 되게 일반적인 건 안 돼. 되게 일반적인 거는 어떠한 한 사람이 체이스 당한, 사랑에 체이스 당한 어떤 한 사람이 똑같은 여러 개를 할 수가 있잖아. 여러 개 할 수가 있는데 잠깐만. 여러 개 한다 하더라도 처음에 전화를 받을 때 그걸 얘기하면 안 되니까 아, 불가능하구나. 아, 그건 상관이 없겠구나. 하여간 어쨌거나 둘이 같이 있을 때 나갈 때를 얘기하는 거야. 여러 사람이 있어서 전화를 받고 나갈 때는 여기서 일단 개시를 개시 오프닝을 하고 멘트 첫 번째 멘트 날리고 나가라. 나가서 통화를 하려면 나가서 통화를 하라. 그게 바로 두 번째 키워드야. 이 모든 거를 하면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왜냐면 국가적으로도 이 서로 서로 연인끼리 상대방을 하, 혹시 나만 사랑하는 거 맞나? 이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눈길 주고 있는 건 아닌가? 딴 데 열심히 뭐 삽질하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그런 거에 대한 그 에너지 낭비가 국가적으로 굉장히 많이 줄어들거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세이브에는 되게 좋아. 그리고 어 하나에 우리들은 하나에 집중한 다음에 집어치우고, 스토리는 집어치우고 다음 거 집중하고 그러는 룰에서도 되게 좋아. 개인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손해볼 게 일도 없는 시스템이라는 거지. 어? 딱 두 가지. 전화 받는 에티켓이 바뀐다는 거야. 오늘부터 일 일 때는 딱 두 가지. 아, 하여간 이번은 나의, 나의 그 아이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어, 조금 이거에 대해서 어, 알고 많이 따라줬으면 좋겠어. 나의 욕심이겠지만. 다음에 또 만나자.